저말인가요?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아야. 이해하면 무서운 이야기. 원폭 투하 이후 히로시마는 매우 빈곤해져 있었다. 그러다 그 히로시마의 한 마을을 한 청년이 지나게 되었다. 그런데 노인이 그 청년에게 부탁을 했다. 그의 친구에게 한 편지를 전해달라는 것이었다. 청년은 그의 목적지와 그 친구분이 계시는 곳이 정반대라는 것을 알았지만 돌아오는 길에 전해드리죠 하고 길을 가려는데 노인분이 참, 그거 절대 전해주기 전에 보면 안 되네. 아주 중요한 것이라네 라고 말했다. 청년은 숙소에 묵었다. 그는 편지의 내용이 너무 궁금한 나머지 뭐 읽어봐도 되겠지 싶어서 편지를 읽어보게 되었다. 잠시 뒤 화가 난 청년은 편지를 찢어버리고 길을 떠났다. 우리 집에는 넓고 그리 깊지 않은 우물이 있었다. 어느 날 나는 여자친구를 죽였다. 시체는 우물에 버렸고 다음날 시체가 사라졌다. 5년 후 마음에 들지 않은 지인을 죽이게 되었다. 시체는 우물에 버렸고 다음날 시체가 사라졌다. 10년 후 나에게 잔소리를 하는 상사를 죽였다. 시체는 우물에 버렸고 다음날 시체가 사라졌다. 15년 후 간호가 필요한 엄마가 귀찮아서 죽였다. 시체는 우물에 버렸고 다음날 시체는 사라지지 않았다. 그 다음날, 그 다음날이 되어도 시체는 그대로 있었다. 노인이 전해달라는 편지에는 내가 보내는 마지막 곡이라네 라고 쓰여 있었다. 즉 주인공을 기다리고 있는 건 전쟁으로 폐허가 된 이 땅에서 먹이를 기다리고 있는 살인귀다. 엄마는 주인공이 살인을 할 때마다 시체를 치워주었다. 그런 엄마를 죽여서 이젠 처리를 해줄 사람이 없어진 것이다.